아, 오늘은 손흥민 선수가 정말 밀어주는 게임을 하네요. 아, 아까워요. 선심 여전해요. 네, 하늘이 어두워졌고, 네. 40분을 향해 가는데요. 네. 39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저게 조심히 부상이 발생해서 아, 오늘 밀어주기 같아요. 처음에 밀어줬는데 골을 안 나네요. 선방 저쪽 골키가 오늘 아주 몸이 가벼워요. 대단하죠? 아, 정말 제가 미국 25년 만에 미국 축구장에 처음 와봤는데요. 와, 정말 대단하네요. 야구장은 제가 4번을 가봤죠. 4번을 갔는데, 아, 축구장은 <laughs> 처음이에요. <laughs> 아, 뭐 이런 팀이 있는지도 몰랐죠. LAFC가 LA 갤럭시만 알았어요. 근데 거기도 한 번도 못 가봤댔죠. 아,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니까 좋네요. 이런 보여줄 수 있다는 게.